다윈 진화론의 영향을 받았다고는 하는데 많이 달라서 오히려 제국주의 논리로 쓰이고 막 했던 그 진화론 있죠. 그거는 적자생존이라든지 자연선택이라든지 이런 거랑은 조금 달라요. 왜냐하면은 진보의 개념, 적자생존에는 진보의 개념이 없습니다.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어떤 증거도 없어요. 여기 지금 살고 있는 이 나무나 이런 것들이나 지금 살고 있는 저나 여러분이나 다 똑같이 적자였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, 제가 이걸 찍은 이 순간 있는 것 뿐이에요. 얘도 나만큼 훌륭한 거야. 나보다 훨씬 더, 우리 종보다 훨씬 더 오래될걸요? 우리 종은 뭐 길게 하면은 한 이십만 년으로 잡을 수도 있지만 사만 년 정도로 잡죠. 근데 어떤 무슨 메타세콰이어인가 뭐 이, 이거는 나이가 엄청 많더만.